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8월 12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다 함께 찬송 한 장 부르길 원합니다. 찬송가 496장, 통일 찬송가는 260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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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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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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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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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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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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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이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시편 17편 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7편 5절 말씀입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는 본문 시편 17편 5절 말씀을 가지고 현재 어느 길에 서 계신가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각자 나름대로 자기만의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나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던 것들을 얻기 위한 결과 지상주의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야훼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더욱이 어떤 길을 어떤 방법으로 걸어가고 있는지 그 과정 또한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각자 계획하고 바라던 일들이 있지만 우리들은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피고 주님의 길에 들어선 뒤에는 그 길 가운데서 벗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알듯이 다윗의 삶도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나아갈 때마다 그의 걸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도 그가 가고자 하는 많은 길들의 목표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가 계획하고 그가 생각한 것을 떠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항상 주님 앞에 나와 물어봄으로써 그의 발걸음이 하나님을 향한 곳에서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항상 뛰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발걸음이 주님의 발자취만을 따랐기에 그 길에서 벗어난 일이 없습니다.
곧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 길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곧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 발걸음에 온전히 순종하며 따랐기 때문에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가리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들도 현재 어떠한 일들 가운데 그리고 어떠한 문제를 만나고 있던지 간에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시고 더욱이 모든 환경 속에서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들에게 왜 억울할 때가 없었겠습니까? 억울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가 왜 없었겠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서 열심히 살아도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 마음의 방향과 진실한 만큼은 언제든지 우리 하나님을 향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목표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면 정말 좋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 각자 나아가고자 하는 길들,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하지만요, 이 세상을 살아가고 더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오직 우리가 향하는 그 모든 발걸음이 주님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모든 과정과 길을 지킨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정말 혼란스럽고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자꾸 들리는 소문이라는 것은 이 변종 바이러스가 생겨서 모든 지구촌이 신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그리고 올바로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복음의 길에 서 있어야 하고 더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각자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발걸음을 온전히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새벽 이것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이 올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한다면 우리들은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그 길 가운데 나아가게 될 것이고, 더욱이 우리가 소원하고 바랐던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응답을 받게 되어 주님의 영광을 더욱더 드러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믿는다면 주님의 뜻 안에서 계실 수 있도록 더욱더 간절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조금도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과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실 때까지 지금 현재 가는 모든 발걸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잘 지키며 나아가시기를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듣게 하시고 더욱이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많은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 더욱이 그 마음에는 걱정과 근심으로 늘 가득 찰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보여주신 생명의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바라보게 해주셔서 현재 우리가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 세상 가운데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이 인도하시는 복된 길로 나아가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모든 질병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믿는 자들이 더욱더 주님께 나와 부르짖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축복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호주 하나님이 땅 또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뤄나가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부르짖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음성을 들으신 줄 믿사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고 그 기도 제목도 응답하여 주셔서 더욱더 주님의 뜻을 순종하며 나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찬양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